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권으로 끝내는 초등 영어 문장 패턴 효준쌤입니다. 벌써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또 선생님과 함께 새로운 패턴 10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함께 배워보시죠. 오늘의 첫 번째 패턴입니다. Is this your coat? 이것은 당신의 코트인가요? 라는 패턴인데요. 여기서는 your, 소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하면 당신이죠. Your 하면 당신의, 소유를 나타내는데요. 당신의 다음에 어떤 대상이 와야겠죠. 따라서 your 다음에 어떤 명사가 오고요. Yours 하면 당신의 것, 소유를 나타내기 때문에요. Yours 자체로 당신의 것이 된답니다. 따라서 is this your belt? 라고 하면 당신의 벨트인가요? 라는 뜻이 되고요. Is this yours? 라고 하면 이건 당신의 것인지 물어보는 표현이 된답니다. 네, you, your, yours 이 차이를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오늘의 두 번째 패턴입니다. Whose textbook is this? 여기서는 whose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Whose는요, 누구의 라는 뜻이고요. Who는 누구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whose pen is this? 라고 한다면 이 펜은 누구의 펜인가요? 라고 묻는 표현이고요. Who is it? 이렇게 한다면 현관문에서 누가 문을 똑똑똑 두드렸을 때 누구세요? 라고 묻는 표현이고요. Who is this? 라고 하면 누군가 전화했을 때 누구세요? 라고 묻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Whose와 who의 차이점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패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Where is my bicycle? 제 자전거는 어디에 있나요? 라는 표현인데요. Where 처음 나오는 표현이네요. Where는 어디에 장소, 어디에 있는지 장소를 묻는 표현입니다. 친구와 약속을 했는데 친구가 나타나지 않는다면요. 여러분들 뭐라고 얘기하나요? 네, 친구한테 전화해서 어디에 있니? 라고 묻죠. 이때 Where are you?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고요. 집에 갔는데 엄마가 보이지 않아서 동생에게 엄마 어디 있는지 물어볼 때는요. Where is mom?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습니다. Where, 어디에 라는 표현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패턴입니다. It's on the box. 그것은 상자 위에 있어요 라는 패턴인데요. 여기서는 전치사 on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물건이 접착되어 있을 때 주로 쓰인답니다. 탁자 위에 어떤 물건이 놓여 있으면 탁자와 물건이 붙어 있죠. 이럴 때 on the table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A fly is on the ceiling. 파리가 천장 위에 붙어 있는다면 우리 보통 천장에 있으니까 up, up 하는데 up이 아니라 파리가 천장에 붙어 있기 때문에 a fly is on the ceiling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In도 배워볼까요? In은 어떤 대상 물건 안에 포함되어 있을 때 in이라고 합니다. 우리 get in the car 이렇게 하면 차 안에 타는 거죠. 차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in을 쓰고요. 체크인 하면 우리가 어떤 숙소나 호텔에 가서 숙박객인지 체크를 한 다음에 숙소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체크인 하면 우리가 체크인 숙박 등록이라는 표현이 된답니다. 이 on과 in의 표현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패턴입니다. What a nice house. 와, 멋진 집이네요 라는 패턴인데요. 여기서는 what a nice 표현에 대해서 자주 쓰이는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a surprise 라고 하면요, 깜짝 놀랐어 라는 뜻이 되겠고요. What a mess 라고 하면 어질러져서 엉망진창일 때 what a mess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우연의 일치인 일이 벌어졌을 때는요, what a coincidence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What a 하는 이 감탄 표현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패턴입니다. I want some candy. 저는 약간의 사탕을 원해요 라는 패턴인데요. Some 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ome은 약간의 라는 뜻인데요. Sometimes 라고 하면 약간의 시간들이겠죠. 좀 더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때때로라는 뜻이 되겠고요. I play soccer sometimes 라고 하면 나는 가끔 축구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omething 하면요, 약간의 thing, thing 우리가 물건이죠. 그래서 약간의 어떤 것 이런 뜻이 되는데요. You know something 이라고 한다면 그거 알아요? 당신 그거 아세요? 약간의 어떤 것 이런 뜻이 되어서 you know something 하면 그거 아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패턴입니다. Do you want some cake? 당신은 약간의 케이크를 원하나요? 라는 패턴인데요. Do you want? 당신은 원하나요? 이 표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want some more 하면 more 좀 더 라는 뜻인데요. 당신은 뭔가 좀 더 원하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어떤 눈앞에 보인 대상을 원할 때 구체적으로 가리키지 않고 do you want some mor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Do you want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한다면은 당신은 어떤 걸 원하세요? To drink, 마시는 거죠. 따라서 마실 것 좀 드릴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 you want some more? Do you want something to drink? 이 두 가지 표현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패턴입니다. How many pens do you have? 당신은 얼마나 많은 펜을 가지고 있나요? 라는 패턴인데요. 여기서는 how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ow는 얼마나 많이 있는지 양이나 정도를 가리키는 표현인데요. How often 하면 얼마나 자주인지라는 뜻이 되고요. How often do you go swimming? 이렇게 한다면 당신은 얼마나 자주 수영을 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ow old? 이렇게 한다면요.
당신은 어느 정도의 나이인가요? 당신의 나이는 얼마만큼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죠. 따라서 How old is he? 라고 하면 그는 몇 살입니까? 라고 묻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How, 얼마나, 양 정도를 나타내는 표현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 패턴입니다. How much are these shoes? 이 신발은 얼마인가요? 라는 패턴인데요. How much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앞에서 how many는 얼마나 많이 있는지 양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했는데요. How many는 어떤 물건을 셀 수 있을 때 쓰는 표현이랍니다. 대신에 how much는 셀 수 없을 때 쓰는 표현인데요. 영어에서 돈은 셀 수 없는 대상으로 간주를 하기 때문에 how much를 쓴답니다. 따라서 how much is it 이렇게 한다면 그것은 얼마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How much cash do you have? 이렇게 한다면 당신의 얼마만큼의 현금을 가지고 있나요? 라는 문장이 되는데요. 돈은 셀 수 없다는 거, how much로 쓴다는 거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패턴입니다. It's 101. 그것은 100원이에요 라는 패턴인데요. 영어 숫자 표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은요, 1, 10은 10, 100은 100, 1000은 1000이고요. 만은 우리는 우리말에서는 만을 다른 단위로 표현하지만 영어에서는 만이라는 단위가 없기 때문에 thousand, 1000에다가 10을 곱해서 10,000을 표현한답니다. 우리나라와 영어의 숫자 표현이 다르다는 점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10개의 새로운 패턴을 배웠는데요. 영상이 끝나면 책 덮어두지 마시고 다시 한번 복습을 해서 자신의 표현으로 만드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